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 화요일 오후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제 서울을 다녀왔는데요. 신랑이랑 볼일이 있어서 하루 만에 다녀오니까 너무 피곤해서요. 오늘 오후에 반차를 쓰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후에 와서 낮잠도 조금 자고요. 이렇게 개운한 마음으로 일어났네요. 오늘 저희 아이들 잠시 보여드리고요. 며칠 전에 주문한 행복한 꽃그릇에 택배가 와서요. 제가 언박싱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잠시 우리 집 다육이 보여드리고요. 제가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 조금 시원한 바람이 이제 불어서요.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있네요. 저희 집 아파트가 남향이어서요. 햇빛이 오후까지 이렇게 잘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조금 싱싱하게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 온도는 아직 좀 높지만요. 습하지 않아서 날씨가 불어오는 바람이 많이 시원하게 느껴진답니다. 리토스 아이들도 그늘에 잘 있답니다. 여기 이 아이 때문에 제가 롱화분을 주문했는데요. 제가 어떤 화분이 왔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저희 집에 관엽식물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나이가 저희 집 아들들 나이랑 같답니다. 큰아들이 지금 20살인데요. 아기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관음죽이랑 테이블 야자랍니다. 이 아이들은 특별히 관리를 많이 안 해줘도요. 이렇게 잘 큰답니다. 다육이보다는 확실히 손이 덜 가더라고요. 아직도 매미가 많이 우네요. 장아이들도 지금 물을 많이 달라고 하는데요. 아직은 조금 불안해서 물을 아끼고 있는 상태랍니다. 확실히 온도차가 나서 그런지요. 아침 저녁으로 다육이 물듦이 확실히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모습 보니까요. 가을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화분 언박싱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뵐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화분 언박싱 영상으로 왔습니다. 제가 부자재 흙과 같이 시켜서 이렇게 큰 박스가 왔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무거워서 아들이 이까지 덜어다 줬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주문했고요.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아니고 전화로 문의드리고 주문한 화분이고 부자재입니다. 제가 여기 여러 번 시켜봤는데요. 포장이 되게 안전하게 해주시더라고요. 한 번도 깨져서 온 적은 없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와, 화분이 벌써 이쁩니다. 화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화분은 카니발 시리즈라고 하시던데요. 색상이 되게 예쁘네요. 제가 6가지 색상이 있었는데요. 사장님께서 색상 고르셔도 된다고 하셔서 제가 색상을 이렇게 선택해 보았답니다. 일단 다 풀어보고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빨간색하고요. 초록색, 청록색 하고 노란색이랑 3개에 45,000원에 구매했답니다. 여기 화분 지름이요. 제가 미리 한번 알아봤는데요. 지름이 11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지름이 높이가 19cm 정도 되더라고요. 네, 손으로 한 뼘이 조금 못 됐는데요. 롱화분이랍니다. 빨간색도 너무 고급스럽네요. 제가 벼르고 벼르고 했던 화분들입니다. 되게 예쁜 아이가 와서 빨리 옮겨주고 싶네요. 다육이들요. 일단 잠시 내려놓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부자재들인데요. 난석이라고 하더라고요. 난석 한 봉지 제가 하나에 1,000원씩 구매했답니다. 총 3봉 샀고요. 제가 이름표가 많이 부족해서요. 혼합으로 해서 50장인데요. 요거는 3,000원에 제가 구입했네요. 이 아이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숨돌 4개 세트로 해서 제가 11,900원에 할인받아서 4봉지를 샀답니다. 전에 이 회색 숨돌만 한번 사용해 보았는데요. 사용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세트로 4봉지 다 주문해 보았답니다. 색깔은 이렇게 있답니다. 산야초는 제가 주문 안 했는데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네요. 먼지가 심해서 계속 기침이 나서 혼났네요. 다음은 제가 처음에 이게 여기가 질석이고 여기가 훈탄인데요. 각각 한 작은 봉지에 담아 놓으신 게 2,000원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봉지 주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그렇게 하면 비싸다고 10리터 대포장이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하면 이 한 봉지에 금액이 7,000원, 10리터에 7,000원이더라고요. 세 봉지 하니까 한 봉지 2,000원씩 하면 더 비싸다고 이걸로 추천해 주셔서 큰 봉지로 사보았답니다. 분갈이 흙에 제가 한번 넣어서 쓰는 건데요. 제가 한번 큰 걸로 이번에는 주문해 보았네요. 여기 훈석은 정말 가볍네요. 꼭 쌀 겨처럼 되게 가볍네요. 이렇게 다 제가 꺼내어 보았습니다. 잠시 제가 또 화분 하나를 시킨 게 왔는데요. 그 화분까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택배를 2개 받았는데요.
잠시만요.
하나는 금방 언박싱한 행복한 꽃그릇 화분과 흙과 부자재들이고요. 다음은 박시연 다육 식물의 채널에서 소개로 제가 주문한 화분인데요. 용인에 있는 수다육식물에 제가 캔디 화분을 주문해 보았답니다. 여러분 같이 볼게요. 저번에 뺀 화분 소개도 했었는데요. 캔디 화분도 너무 갖고 싶어서 주문해 보았습니다. 여기도 깔망이 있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다 풀어보았습니다. 그림은 랜덤이라고 그래서요. 제가 고를 수는 없었는데요. 예쁜 아이들로 보내주셨네요. 첫 번째, 잠깐만요. 깨질까봐 잠깐만요. 캔디, 추억의 캔디요. 화분이 사이즈가 딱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입니다. 미리 제가 센치를 한번 재봤어야 되는데 지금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지름이요, 한 12cm 정도 나오네요. 높이가 그 포함해서 13cm네요. 크기는 다 똑같답니다. 첫 번째는 이런 그림이고요. 너무 사랑스럽죠? 다음은 꽃바구니 들고 있는 캔디랍니다. 너무 예쁘네요. 예쁜 아이들 보내주세요 했는데 네, 마음에 드네요. 제가 좋아하는 귀염둥이 캔디랍니다. 오늘 화분 언박싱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안녕히 계세요.